안녕하세요. 우리 소중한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오늘 처음 제 채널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오늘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 어쩌면 조금은 귀에 거슬릴 수도 혹은 마음 한구석이 뜨끔할 수도 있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더 나은 내일을 위해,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더 깊고 따뜻한 관계를 이어가기 위해 꼭 한 번은 짚고 넘어가야 할 주제라고 생각해서 용기를 내어 준비했습니다. 바로 육십 세가 넘으면 남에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입니다. 우리가 살아온 세월만큼이나 쌓인 경험과 연륜은 분명 귀한 자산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그 경험이, 그 연륜이 오히려 독이 되어 소통의 벽을 만들고 관계를 멀어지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고집이 세어진다, 말이 많아진다 하는 이야기를 주변에서 심심찮게 듣게 되는데요. 오늘 영상을 통해 혹시 나도 모르게 그런 실수를 하고 있지는 않은지 함께 점검해보고 어떻게 하면 더 지혜롭고 존경받는 어른으로 살아갈 수 있을지 그 해답을 찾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드리는 말씀이 모두 정답은 아닐 수 있습니다. 각자의 상황과 관계가 다르니까요. 하지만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 자신을 한번 돌아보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작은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자, 첫 번째로 꼽은 말은 바로 내가 너만 했을 때는 말이야 혹은 나 때는 말이야입니다. 일명 나 때는 말이야라고도 하죠. 이 말 정말 많이들 쓰시죠? 과거의 경험을 통해 조언을 해주고 싶은 따뜻한 마음에서 비롯된 말이라는 것 저도 잘 압니다. 하지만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첫째, 시대가 변했습니다. 우리가 젊었던 시절과 지금 젊은 세대가 살아가는 세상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때는 맞았던 방법이 지금은 통하지 않을 수도 있고, 그때는 중요했던 가치가 지금은 다른 가치에 밀려났을 수도 있습니다. 과거의 잣대로 현재를 재단하려는 순간 대화는 단절되고 상대방은 꼰대라는 딱지를 붙이기 쉽습니다. 둘째, 비교당하는 느낌을 줍니다. 나는 그때 이렇게 힘들게 했는데 너는 왜 그것도 못하니? 혹은 나는 그때 그런 것도 다 해냈는데 하는 뉘앙스로 들릴 수 있습니다. 이런 비교는 상대방의 자존감을 깎아내리고 나는 부족한 사람인가? 하는 자괴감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들에게 이런 말을 자주 한다면 그들은 점점 더 입을 닫고 마음의 문을 걸어 잠글 것입니다. 셋째, 대화의 흐름을 막습니다. 상대방이 자신의 어려움이나 고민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나 때는 더 힘들었어 라고 해버리면 더 이상 무슨 말을 할 수 있을까요? 공감과 위로 대신 평가와 질책을 받은 느낌이 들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과거의 경험을 나누고 싶다면 나 때는 이랬는데 요즘은 어떤지 궁금하네 라며 질문의 형태로 바꿔보세요. 혹은 이런 어려움이 있구나. 내가 비슷한 경험을 해봤는데 그때 나는 이렇게 해결했었어. 혹시 도움이 될까? 라며 조심스럽게 제안하는 방식이 좋습니다.
핵심은 나의 경험이 절대적인 답이라는 태도를 버리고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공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끝없는 신세 한탄과 부정적인 말입니다. 물론 나이가 들면 몸 여기저기가 쑤시고 아픈 곳이 많아지는 것이 현실입니다. 또 살다 보면 속상하고 힘든 일도 많죠. 하지만 만날 때마다, 통화할 때마다 아프다는 이야기, 힘들다는 이야기만 반복한다면 듣는 사람은 어떻게 느낄까요? 처음에는 걱정하고 위로하겠지만 이런 이야기가 반복되면 점점 지치고 부담스러워집니다. 이분을 만나면 또 얼마나 우울한 이야기를 들어야 할까? 하는 생각에 만남 자체가 꺼려질 수도 있습니다. 마치 부정적인 에너지를 계속해서 전달받는 느낌일 수 있죠. 물론 정말 아프고 힘들 때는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고 위로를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대화의 주제가 항상 자신의 고통과 불만에만 머물러 있다면 사람들은 점점 당신을 피하게 될 것입니다. 긍정적인 이야기를 나누려고 노력해보세요. 건강이 좋지 않더라도 그 안에서 감사할 거리를 찾아보는 겁니다. 오늘은 그래도 날씨가 좋아서 기분이 좀 낫네. 라거나 입맛은 없지만 손주가 사다 준 과일은 맛있더라. 처럼요. 또한 상대방의 안부를 묻고 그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나의 아픔에만 집중하기보다 타인의 기쁨과 슬픔에도 관심을 가지는 것이죠. 기억하세요. 우리는 모두 힘든 시기를 겪습니다. 하지만 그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찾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사람 곁에는 자연스럽게 좋은 사람들이 모이기 마련입니다. 세 번째는 상대방에 대한 무례한 평가나 지적입니다. 예를 들어, 너는 왜 그렇게 생각이 짧니? 옷차림이 그게 뭐니? 살이 너무 쪘다, 관리 좀 해야겠다, 등등. 이런 말들은 대부분 나는 너를 생각해서 하는 말이야 라는 명분으로 포장되곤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의도라도 상대방이 원치 않는 평가나 지적은 폭력일 수 있습니다. 특히 외모나 개인적인 선택에 대한 비판은 더욱 그렇습니다. 상대방의 자존심을 짓밟고 수치심을 느끼게 하며 관계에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설령 그 말이 사실이라고 해도 그런 방식으로 전달하는 것은 결코 현명하지 못합니다. 자녀에게 너는 왜 동생만큼 공부를 못하니? 라고 한다거나 며느리나 사위에게 음식 솜씨가 영 아니네 라는 식의 말은 백해무익합니다. 칭찬은 구체적으로, 비판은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정조언을 해주고 싶다면 상대방이 먼저 의견을 구할 때까지 기다리거나 아주 부드럽고 간접적인 방식으로, 그리고 무엇보다 존중을 담아서 이야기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방법도 있던데 한번 참고해보는 건 어때? 정도로 말이죠. 그리고 가장 좋은 것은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인정하고 지지해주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비난보다는 격려와 칭찬 속에서 성장합니다. 네 번째는 과거의 영광에 대한 과도한 자기 자랑입니다. 물론 우리 모두에게는 빛나던 시절 자랑하고 싶은 성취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가끔 이야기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만날 때마다 똑같은 레퍼토리의 자기 자랑을 늘어놓는다면 듣는 사람은 피로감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젊었을 때는 인기가 정말 많았지. 내가 이 회사에서 얼마나 중요한 사람이었는지 알아?
우리 애들이 얼마나 잘났는지 등등. 이런 이야기가 반복되면 상대방은 이분은 아직도 과거에 살고 계시는구나 라고 생각하거나 심지어 나를 무시하는 건가 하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현재의 대화에 집중하세요. 과거의 영광도 좋지만 지금 이 순간을 함께 나누는 사람들과의 교감이 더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그들의 관심사에 대해 질문하며 현재의 삶에서 함께 즐거움을 찾으려고 노력해보세요. 자신의 경험을 나누고 싶다면 자랑보다는 나눔의 형태로 전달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예전에 비슷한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이런 어려움을 겪었는데 그때 이런 방법으로 해결했던 경험이 있어요. 혹시 도움이 될까요? 처럼 상대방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방식으로 말이죠. 진정한 연륜은 과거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를 지혜롭게 살아가는 모습에서 빛나는 법입니다. 다섯 번째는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소리야 라며 자신의 생각을 강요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정말 마법의 방패처럼 쓰이죠. 이 한마디면 어떤 잔소리나 간섭도 정당화될 수 있다고 믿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듣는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결혼은 언제 할 거니? 다 너 생각해서 하는 말이다. 그 직장은 불안정해 보이는데 안정적인 공무원 시험이나 준비하지 그러니? 엄마는 다 네가 걱정돼서 그래. 이런 말들은 아무리 너 잘 되라고 하는 포장을 해도 결국에는 상대방의 자율성을 침해하고 부담감만 안겨줍니다. 특히 다 큰 성인 자녀에게 이런 말을 반복하면 자녀는 부모를 답답하게 느끼고 독립적인 결정을 내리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진심으로 상대방이 잘 되기를 바란다면 일방적인 조언이나 강요보다는 믿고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그들 스스로 선택하고 책임질 수 있도록 격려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조언은 상대방이 원할 때 그리고 아주 신중하게 건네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 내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이야기하렴. 이 한마디가 백마디 잔소리보다 더 큰 힘을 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삶은 그들의 것입니다. 내 기준과 가치관을 강요하기보다는 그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묵묵히 응원해주는 것이 성숙한 어른의 자세입니다. 여섯 번째, 정말 조심해야 할 말입니다. 바로 다른 사람, 특히 자녀들을 남과 비교하는 말입니다. 옆집 철수 엄마는 아들이 용돈을 그렇게 잘 준다는데 친구 영희는 딸이 해외여행 보내줬다더라. 너는 뭐 없니? 혹은 내 형은 벌써 집을 샀는데 너는 언제까지 그렇게 살 거냐? 이런 비교는 듣는 사람에게 엄청난 스트레스와 상처를 줍니다. 자녀들은 부모에게 인정받고 사랑받고 싶어 하는데 끊임없이 남과 비교당하면 자신은 부족하고 가치 없는 사람이라고 느끼게 됩니다. 이는 자존감을 심각하게 훼손시키고 심하면 부모와의 관계를 단절시키고 싶게 만듭니다. 비교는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각자의 삶의 속도와 방향은 다릅니다. 설령 자녀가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것처럼 보여도 그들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살아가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비교 대신 그 사람만이 가진 장점과 노력을 인정해주세요. 네가 있어서 얼마나 든든한지 모른다. 네가 건강하게 잘 지내주는 것만으로도 고맙다. 와 같이 따뜻한 격려와 지지의 말을 건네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자녀든 주변 사람이든 그 사람 자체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전달할 때 관계는 더욱 깊어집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자신의 경험만을 내세워 무조건적으로 단정짓거나 상대방의 의견을 쉽게 틀렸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다 해봐서 아는데 그 방법은 안 돼. 내 생각은 틀렸어. 내 말이 맞아. 물론 오랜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직관과 통찰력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세상은 끊임없이 변하고 모든 상황에 나의 경험이 정답일 수는 없습니다. 또한 다양한 의견과 관점이 존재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이런 단정적인 말투는 상대방을 무시하는 것처럼 느껴지게 하고 더 이상 대화를 이어가고 싶지 않게 만듭니다. 특히 젊은 세대는 새로운 정보와 다양한 경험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존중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내 경험으로는 이랬는데 네 생각은 어떠니? 라며 부드럽게 의견을 묻거나 그런 새로운 방법도 있구나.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줄 수 있겠니? 라며 배우려는 자세를 보이는 것이 좋습니다. 설령 상대방의 의견이 명백히 잘못되었다고 생각될 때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 그런데 이런 측면도 한번 고려해보면 어떨까? 라며 조심스럽게 대안을 제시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열린 마음으로 소통하고 서로의 다름을 인정할 때 세대 간의 갈등을 줄이고 더욱 풍요로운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육십 세가 넘으면 남에게 해서는 안 될 말 일곱 가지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어떠셨나요? 혹시 어머 이거 내 얘긴데? 하고 뜨끔하신 분도 계실 테고 나는 잘하고 있구나 하고 안도하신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은 결국 역지사지의 마음, 즉 상대방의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하고 배려하는 마음가짐에서 비롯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말이 많아지고 자기중심적이 되기 쉽다는 것을 스스로 경계하고 입을 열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깊은 상처가 될 수도 있고 반대로 따뜻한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힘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빛나는 인생 후반전, 말 한마디로 관계를 망치기보다는 향기로운 말과 지혜로운 소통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존경받는 어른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진심으로 소통하려는 마음입니다. 나이와 경험을 내세우기보다 따뜻한 마음으로 귀 기울이고 공감할 때 우리의 관계는 더욱 깊어지고 삶은 더욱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이나 경험담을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나는 이런 말을 들었을 때 가장 상처받았다. 혹은 이런 말을 했더니 관계가 좋아졌다 하는 이야기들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하고 따뜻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사랑합니다.